너로 사랑을 거리지 말아요. 입술로 사랑을 말하지 말아요. 영원한 사랑을 바라는 사람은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참사랑은 참사랑은 가난함도 부요함도 없어요. 주님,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만져주세요. 강력하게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눠요. 오야라바산다라 카라디카라바. 오 성령님, 강력하게 이 시간 터치하시옵소서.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그예요. 영원한 사랑을 바라는 사람, 난 사랑. 오야라바 샨다라 카라바스. 남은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참사랑은 주님 부소서 더 강력하게 만드시 사랑은 가난함 오야라바 샨달라이 카라바스 더 없어요. 괴로움도 즐거움도 오야라바 샨달라이 카라바스 함께 나눠요. 주여 부소서 더 강력하게 만져주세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그예요. 다시 한번 합니다. 눈으로 사랑을, 눈으로 사랑. 오 주님 부소서. 주여 강력하게 만져주시옵소서. 불로 파파파파파파파파 말하지 말아요. 영원한 사랑을 바라는 사람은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참사랑은 오 주님 사랑은 가난함도 야라바샬라이 오야라리아라리아라바 샨다라카라바스. 오 주님, 외로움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눠요. 야라바 샤라바 칸다라리아. 예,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그래요. 영원한 사랑을, 영원한 사랑 바라는 사람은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참사랑은, 참사랑은 가난함도 오야라바샬라이카라바샨다라리아라바. 주여 부소서. 불러 파파파파파. 외로움도 즐거움도 오 주님 부소서. 또 강력하게 만드소서. 불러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박수 영광. 자, 오늘은 아브라함의 사대손의 열매. 아, 예수님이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그 궁극적인 목적을 우리가 오늘은 살펴보기를 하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이 천국 복음을 오병이어의 기적 시리즈를 계속해서 증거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것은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삼 장 이 여호와의 절기에 감춰져 있는 추수의 비밀을 드러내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더 깊은 것은 이제 이 초실절의 첫 이삭의 한 단어로 드리는 그 예물과 생, 생 이삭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바로 예수님이 이 양손에 가지고 있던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라는 이 신분이 창세기 삼십칠 장에 기록되었던 이 요셉의 두 꿈을 통해서 요셉의 단과 열한 형제라는 사실과 그들의 신분이 바로 뭐냐면은 왕과 종의 신분이라는 사실을 드러내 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그 양손에 있었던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왕과 제사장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것을 이 요셉의 두 꿈을 통해서 드러내 주셨는데, 오늘은 더 깊은 영역으로 가서 그 요셉의 꿈을 통해서 그 요셉과 단이, 요셉의 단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상속자로 보내준 이 밤 하늘에 이 무별 가운데 횃불 언약으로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은 이 아브라함의 사대손의 열매인 것을 드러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사대손의 열매인 야곱과 요셉의 자손에 대한 족보를 갖다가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살펴보십시다. 자, 창세기 오늘 또 찾으러 갑니다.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오 절에 음, 이렇게 말씀을 해놨어요. 자, 구약 십구 쪽 우리 찾았으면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오 절을 큰 소리로 읽으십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후사 상속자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갖다가 밖으로 이끌어내셔서 이 밤하늘을 쳐다보게 하시고 그 하늘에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제게 이런 많은 자손을 내게 줄 것이다. 하나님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밤에 하늘의 무별 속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있는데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실체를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그 아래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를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자, 이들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그 후사 상속자들이라는 거요. 할렐루야. 내 자손이 이방에 객이 돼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약속은 장차 어떻게 돼요? 이루어져야 안 이루어져. 오백 년 후에 율법의 대제사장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 야곱의 자손들이 애굽의 이 고센 땅에 있던 그들의 그, 그들을 갖다가 이제 출입, 출애굽을 시킬 것을 계시해 주는 말씀인데, 이것은 지금 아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첫 약속하신 이삭을 주지도 않았는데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 장차 네 자손이 출애굽에서 나오는데 제사장 나라로 택함을 받은 야곱의 자손들인데 그들이 사백 년 동안 그곳에 있다가 출애굽할 것을 계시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성경이 이렇게 다 풀리니까 다 하나의 성경 전체가 이제 눈으로 다 들어와요. 그런데 창세기 십오 장 십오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모세가 그것을 기록해 놨어요. 자, 찾으십시다. 창세기 십오 장 십오 절 십팔 절 시작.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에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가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아멘. 자, 너희 사대손이 이제 이 땅으로 돌아오는데 어떤 식으로 돌아오느냐 하면은 그 땅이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십칠 절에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풀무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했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횃불 언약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무슨 언약?
횃불 언약.
횃불 언약이에요. 이 횃불 언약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과 그 횃불 언약을 하시면서 내 사대손이 돌아오는 그 땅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세워서 그 언약으로 가로사대 내가 이 땅을 애굽 땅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줄 것이다. 여기서 애굽 땅이라는 것은 뭐요? 애굽 땅에 사는 제사장 나라 야곱의 자손들이 출애굽할 때 이 홍해 바다를 건너가요. 건너와서 어디로 가요? 요단을 건너, 요단강을 건너와서 유브라데까지 그 약속의 가나안 땅 광야와 그 가나안 땅을 다 포함해서 하나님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애굽 땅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는 세상 나라인 애굽에서부터 출애굽을 해서 광야 사십 년 동안 머물렀던 것과 또 출애굽 이 세대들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을 계시해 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출애굽을 시켜서 이스라엘 일 세들과 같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사역을 하고 사명을 다하고 그 모세는 거기서 죽어요. 그런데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이 출애굽한 이 세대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다 점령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의 아들들의 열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들의 사명을 이 안에 함축시켜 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은 예, 이것을 예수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들의 열매가 뭐요? 오른손에 있는 보리떡 다섯 개와 왼손에 있는 물고기 두 마리라는 실체를 이 여호와의 절기 때에 초실절과 오순절과 또 나팔절과 속죄절에 드러내는 성물로 부여해 주시고, 이 요셉의 두 꿈을 통해서 요셉의 단과 열한 형제의 단의 실체가 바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라는 것을 드러내시고, 그들이 바로 아브라함의 사대손의 열매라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지금까지 계속 우리가 시리즈로 증거했지만은 가면 갈수록 점점 깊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은 참으로 여러분 능력이 있는 거예요. 아멘. 여태까지 여러분은 들어보지 못한 말씀을 지금 죽고 듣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말씀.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가 행하시면서 예수님이 지금까지 하나하나 성막까지 열어주면서 성막의 구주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것이 아브라함의 사대손들에 계시해 주신 그 열매와 그 사명과 이런 것들을 다 예수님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 깊은 비밀을 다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성령이 오셔서 알려주셔야만 이것이 아는 비밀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누가 알려주셔야 된다고 이 지금 오늘 이 말씀도 여러분이 깨달아지고 하는 것도 성령이 깨닫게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더 깊